아저씨랑은 두 경기만 계약했어요. 딱 두 경기. 아저씨랑 같이 있는 건 그때까지예요. 그게 복귀 조건이었어요.
그럼 이후엔 나랑 같이 있을 수 있겠네요. 쭉 함께. 5초만요.
The reason why I love you. 눈을 감아도 꿈처럼 피어나는 Because of your smile. The reason why
하나, 둘,
I love you.
셋. 셋의 반,
한없이 속삭여줘 너의 마음을.
셋의 반의 반.
저는 개놈의 자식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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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가만히 계세요. 더 이상 권숙이 인생에 개입 안 하신다면서요.
나 자식아! 그건 복싱 얘기고 지금 저런 꼴을 보고도 가만히 있을 딸 가진 아버지 어딨냐? 어?
괜찮아.